95% 인간은 타고난 운명 그대로 살아간다. 이를 순리자라고 한다. 5% 인간은 본성을 거스르는 능력을 갖고 있다. 이 능력으로 인생의 자유를 얻고 경제적 자유를 누린다. 유전자, 무의식, 자의식의 꼭두각시에서 벗어나 인생의 자유를 얻은 사람을 역행자라고 한다. 처음으로는 나는 할 수 없어 라는 방어 기제를 펼친다. 이 기제를 우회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스토리다. 자신과 똑같은 상황에서 자유를 얻어낸 이야기를 50여 개 정도 듣게 되면 무의식에 균열이 간다. 이 균열을 만든 뒤 역행자 6단계를 통해 보다 적극적으로 자유를 얻어내야 한다. 태어날 때 가난한 것은 당신 잘못이 아니지만 죽을 때 가난한 것은 당신 잘못이다. 빌 게이츠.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책을 읽고 글쓰기를 좋아한다. 이를 투투 전략이라고 한다. 무슨 일이 있어도 하루에 2시간 책 읽기와 글쓰기를 하는 것이다. 신이 나를 얼마나 위대하게 쓰려고 이런 고난을 주는 걸까? 종교를 믿진 않았지만 난 이 고난과 고통의 의미를 부여하고자 마음먹었다. 나는 항상 고난이 있을 때마다 책을 읽으며 성장했다. 역행자 1단계 자의식 해체. 상황을 상대방 환경을 탓하지 않고 나에게 문제가 무엇인지 돌아보고 자기 객관화하는 과정을 말한다. 스스로 멍청하다는 것을 인정하자. 스스로 못났다는 것을 인정하자. 질투하는 대상보다 못하다는 것을 인정하자. 그 다음에 발전이 있다. 자의식으로 자아의 상처를 피하기만 해서는 절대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 물론 자의식을 만족시키면 당장은 행복할 수 있지만 언젠가는 추락하고 만다. 당장은 마음이 편할지 몰라도 자꾸 일이 잘못되고 사람들이 떠나게 된다. 그냥 성격이 이상해지기만 하는 것이 아니다. 자기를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면, 해야 할 일을 제때 하지 않으면 인생이 꼬이고 가난이 찾아온다. 행운을 놓치고 불행을 불러오게 된다. 순리자의 삶이다. 부모가, 시대가, 적성이, 취향이, 건강이 맞지 않아서 그렇다고 한다. 모두가 진짜 아는 원인을 본인은 한사코 외면하고 만다. 나는 이렇게 자의식이 굳어진 이들을 자의식 좀비라고 부른다.
자의식으로 똘똘 뭉쳐 꼰대가 되어버리고 자위만 하며 모든 정보를 튕겨버린다. 남 탓, 사회 탓, 잘난 사람 깎아내리기 밖에 없다. 자의식 해체 3단계. 1단계 탐색. 자신의 기분 변화 등을 잘 관찰하고 이 기분이 어디서 오는지 확인한다. 2단계 인정. 기분 변화의 이유를 객관적으로 잘 살펴보고 현재 자신의 처지와 비교해서 인정할 것은 순순히 인정한다. 3단계 전환. 인정을 통해 열등감을 해소하고 이걸 변화의 계기로 삼기 위한 액션 플랜을 만든다. 역행자 2단계 정체성 만들기. 1. 책을 통한 간접 최면. 인간에겐 거울 뉴런이라는 게 있어서 타인의 행동을 보기만 해도 본인이 직접 하는 것과 비슷한 반응을 뇌에 일으킨다. 이런 점을 잘 이용하는 게 바로 좋은 자기계발서 읽기이다. 비판적으로 따지지 말고 한 수 배운다는 느낌으로 마음 열고 보자. 저자 숭배하려고 독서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성공 스토리에 내 마음과 삶을 동기화하는 것. 그뿐이다. 2. 환경 설계. 나를 궁지로 몰아넣는 것이다. 주로 쓰는 방법은 선언하기이다. 주변 사람들에게 난 무엇 무엇이 될 거야 라고 떠드는 것이다. 3. 집단 무의식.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을 가진 노력하는 단체나 동호회에 나가는 것을 의미한다. 역행자 3단계 유전자 오작동 극복. 질문 1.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판단 오류를 범하고 있진 않은가? 평판 오작동. 원시시대는 좁은 범위의 부족사회였기 때문에 평판이 무엇보다 중요했다. 평판을 잃으면 생존과 번식에 불리해진다. 그래서 우리 유전자는 평판을 잃는 것에 큰 두려움을 느끼도록 진화했다. 남들과 다른 길을 가는 게 창피한가? 밥을 혼자 먹는 게 창피한가? 대기업 퇴사 후 꿈을 이룰 수 있는 소기업에 가면 명함이 달라질까 걱정이 되는가? 유전자 오작동이다. 본능을 역행해야 한다. 질문 2. 지금 나는 새로운 것을 배우는데 겁을 먹고 있나? 새로운 경험에 대한 오작동.
인간의 두뇌는 현재 삶이 만족스러울 경우 지금까지 유지해온 습관을 지키려는 경향이 있다. 뇌의 칼로리 소모를 낭비하지 않도록 진화한 것이다. 그렇기에 새로운 일을 배우는 것에 대해 거부감을 갖는 본능이 존재한다. 이런 거부감이 든다면 스스로의 뺨을 때린 후 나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 역행자가 되어야 한다. 질문 3. 손해를 볼까봐 너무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는 게 아닐까? 손실회피 경향. 인간은 이득보다는 손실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진화했다. 연봉 5천만 원이 4천만 원으로 바뀐다고 해서 죽을 일도 없고 인생이 끝나는 것도 아니다. 알바비를 1.2배 주면 오히려 더 인재가 몰리고 장기적으로 이득을 본다. 직장인의 경우 이직해 자아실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와도 연봉이 1,000만 원 깎인다면 이라는 걱정 속에서 아무 발전도 하지 못한 채 회사를 욕하며 계속 다닌다. 역행자 4단계 뇌 자동화. 뇌 최적화는 책 읽기와 글쓰기로 뇌 근육을 키우는 것을 뜻한다. 두뇌가 한번 최적화를 끝내면 평생 자연스럽게 지능이 발달한다. 이것을 뇌 자동화라고 한다. 가만히 있어도 머리 회전과 지식이 향상되는 상태, 이 상태가 바로 뇌 자동화다. 수많은 자서전과 자기계발서, 심리학 책을 읽었다. 수백 권의 책을 읽으면서 책 읽기와 글쓰기가 성공으로 가는 최고의 지름길이라는 결론을 내렸다. 최악의 조건에서 최고의 인생을 만든 사람들의 공통적인 행위이기도 하다. 세상에 이름을 남긴 작가, 철학자, 기업가 상당수가 글을 잘 쓴다. 그들이 천재로 불리는 이유는 글을 잘 썼기 때문이 아니라 오랜 글쓰기로 뇌 발달이 이루어지면서 더 나은 두뇌를 갖게 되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원인과 결과가 반대다. 투투 전략이란 게 별게 아니다. 2년간 매일 2시간씩 책을 읽고 글을 쓰는 걸 말한다. 우리는 어떤 행위를 할 때 뇌의 일부만 사용한다. 유튜브를 볼 때, 스릴러 영화를 볼 때, 여행이나 데이트, 운동을 할 때 각각 다른 영역의 뇌를 사용한다. 하지만 책은 거의 모든 뇌 영역을 활성화해 뇌세포를 증가시키고 지능을 상승시킨다. 완전한 지식으로 굳히기 위해서는 글쓰기를 해야 한다.
역행자 5단계, 역행자의 지식. 기버 이론. 역행자는 1을 받으면 2를 준다. 확률 게임. 역행자는 확률에만 베팅한다. 승률이 55%라면 손실에 대한 본능적 두려움을 이겨내고 베팅하면 된다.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게임에서 이기게 된다. 인생도 마찬가지다. 승률이 있으면 손실의 편향을 이겨내고 베팅하라. 현대는 하나의 일만 하라는 뇌의 명령에 역행해야 자유를 얻을 수 있다. 하나의 일 대신 세네 개의 얕은 기술들을 습득해야 한다. 메타인지 높이는 법, 독서와 실행력. 1. 블로그를 개설해서 아무거나 하나의 글을 써라. 2. 유튜브를 개설해서 자신의 폰에 있는 영상 아무거나 하나 업로드해라. 3. 둘 다 싫다면 최근에 본인이 관심 갖고 있던 일 중 아무거나 해라. 역행자 6단계, 경제적 자유를 얻는 구체적 루트. 상대방을 편하게 해주기, 상대를 행복하게 해주기, 이 두 가지야말로 사업과 투자의 시작이자 끝이다. 상대방 편하게 해주는 사업을 예를 들면 햇반, 세탁물 수거해서 세탁해주고 배달해주는 사업, 택배 가구 조립 사업이 있다. 상대방을 행복하게 하기 위한 사업은 연예인, 넥슨, 넷플이 있다. 당신이 직장인이든 백수든 19살이든 50살이든 상관없이 다음 방법으로 투자와 사업을 준비하는 게 최고의 방법이라고 생각한다. 첫 번째, 정체성 변화. 두 번째, 20권의 법칙. 이루고 싶은 게 있다면 관련 분야의 책을 10권씩만 꺼내서 훑어보라. 패배할 가능성은 현저히 떨어진다. 세 번째, 유튜브 시청. 창업, 기업 경영, 부동산 투자나 경매, 주식 투자 등 다양한 분야의 인터뷰를 보는 것이 좋다. 하루에 3개 이상 필기를 하면서 봐라. 그리고 다 본 후에는 블로그에 느낀 점이나 깨달은 점, 내용 요약 등을 정리하는 것이 가장 좋다. 네 번째, 글쓰기. 글쓰기는 뇌과학적으로도 뇌의 논리성을 향상시키고 지능을 높이고 생각을 정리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책의 내용, 평소에 떠오른 아이디어나 잡념들을 블로그에 반드시 정리해 두어야 한다.